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열심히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 뉴스 하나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오십이 개국의 해외 거주자가 참여한 설문조사로서 외국인의 정착 지수를 평가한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오스트리아의 정착 지수는 사십구 위로서 외국인이 머물기 어려운 국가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특별히 외국인에 대한 친절도 항목은 오십일 위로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불친절한 국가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외국인이 이곳에서 살아가는 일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려움은 우리 오스트리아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외국인 거주자가 비슷하게 느끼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인으로 사는 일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서 좌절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외국인인 우리가 좌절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에 관하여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결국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이 땅에 외국인과 나그네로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크나큰 위로가 됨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이들 모두가 외국인이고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소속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어려움이 오히려 축복으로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저는 외국인으로서의 어려움을 직접 피부로 느끼기에 진정한 본향을 더욱더 꿈꾸고 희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땅에 진정한 고향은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영원한 본향을 믿으며 이방인으로 살아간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우리와 같이 고향 땅을 떠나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가 떠난 고향은 갈대아 지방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본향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지 못하고 평생 나그네이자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부끄러운 나그네였을지언정 하나님 앞에서는 부끄럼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삶이 외국인으로서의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동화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는 굳건히 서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돌아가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관하여 자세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케다 사건으로서 어렵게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 장면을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검증하는 시험을 하셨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실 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기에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 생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삭을 바침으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릴 것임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삭에게로 이어졌고 이삭의 믿음은 야곱에게로 이어졌으며 야곱의 믿음은 요셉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기존의 세상 통념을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아들들에게 축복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나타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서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과 자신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이들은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땅의 외국인이며 나그네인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식도 하나님의 기준과 뜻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혹여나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일에 지친 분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이 땅에서 편안한 모습, 오히려 잘못된 모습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우리가 돌아가야 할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